그 타짜는 이게 왜 재밌냐면은, 타짜는 진짜 왜 재밌냐면은, 오! 나이스. 저 음파로 막았죠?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서. 그 타짜는 왜 재밌냐면은, 타짜 1은 그 타짜의 그 맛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약간 시시 코너야. 타짜 1은. 여러분 타짜 1은 제일 재밌었잖아요, 영화에서는. 근데 타짜 1에서는 타짜 1은 진짜 별거 아니야. 타짜 만화책에서는 그냥 그 타짜란 시대를 열은 그 딱 그거야. 타짜란 그런 시대를 열고 타짜란 그 주제를 불러온, 그러니까 모든 것의 시작. 창세기지. 창세기. 진짜. 하지만 그 타짜 2는 연출의 시작이에요. 오케이, 유튜브에 올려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타짜 2는 연출의 시작, 연출의 시작. 연출의 시작이 뭔 말이냐? 타짜 1의 세계관의 이어짐과 함께 더욱더 넓어진 그런 그 뭐라 그래야지? 저기 뭐야? 세계관. 세계관 함께 연출이 진짜 예술로 되는 거예요. 연출이. 연출이 좋아졌어요. 이 기억나는 연출들이 되게 많은데,
Throw-ins given. Well, they've been
아, 자기 전에 되게 고마운데? 아, 감사합니다. 그 기억나는 연출들이 되게 많은데,
Leon Goretzka.
그 고니가, 고니가 아니라 대길이구나. 대길이가, 스포입니다. 이거 타짜 안 보신 분들 조심하세요. 대길이가 그 이제 덤탱이 씌워졌어요.
Over the corner.
영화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덤탱이가 씌워졌어요. 담글라고 일부러 그 집에서 일부러 담글라고 그 대길이한테 덤탱이 씌웠어요. 빨래질 당했어, 정확히. 근데 거기서 이제 몸이 팔려가는 장면이 나와요. 남창이 되는 장면이 나와. 남창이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슛도 아까비 그 남창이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걸 진짜 예술적으로 표현해. 진짜 그 대길이의 무서운 느낌이 느껴져. 나는 거기서 그 후덜덜한 느낌이 느껴져. 그 어둠 속에서 그 손으로 이렇게 딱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대길이가 마돈나를 만났을 때 그때 그 성관계의 장면. 그런 게 진짜 진짜 연출이 좋아. 그러니까 타짜 1에서는 연출보다는 이제 타짜 1 스토리 열고 타짜라는 게 무엇인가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하면은 2와 2부에선 진짜 연출이 진짜 환상적으로 돼요. 그 다음에 3부에서는 아, 마돈나 3이야? 쏘리. 그 누구지 그럼 대길이가 누구 만나지? 누구 만나지 그럼? 이게 안 나요. 죄송합니다. 아무튼간에
Mendy.
그 연출이 좋아. 연출이 이제 예술이야. 혼동이 있었는데 아무튼간에 근데 저기 뭐야 그 타짜 그 3부에서는 캐릭터의 개성이라는 걸 진짜 지대로 살려줘요. 캐릭터 개성을 살리는 법을 제대로 알았어. 허영만 선생님께서, 허영만 작가님께서 캐릭터의 그 개성을 살리는 거를 진짜 지대로 살려요. 진짜 거기서부터는. 거기서 진짜 포라든가 아니면 쌍둥이라든가 독고 누구냐, 독고 저 제갈 독사라든가 그런 애 마돈나 현지인가 현지 제대로 살려 진짜. 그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진짜 인상 깊어. 진짜 그런 캐릭터를 만들어내. 그런 세계관을 만들어내. 그러니까 캐릭터 3부에서는 독고랑 제갈민수. 진짜 그 캐릭터성이 진짜 뛰어나요. 캐릭터성이. 그 복수하는 것도 그렇고 캐릭터성이 진짜 뛰어나. 그 허영도도 그렇고 심지어 악역도 그래. 악역도 허영도, 그 다음에 스승님 그 제임스 폴인가 뭐 그 이름 뭐였는데 그 서양 배우 이름이었거든요 그게. 근데 아무튼 다 그 스토리가 진짜 예술이야. 거기서는 타짜 3에서 스토리가 진짜 인상 깊고, 아 스토리래. 캐릭터가 하나하나 진짜 인상 깊어요. 그래서 잘 보세요. 타짜 1에서 타짜의 세상을 열었어요. 타짜 2에서 연출이 실력이 늘었어요. 타짜 3에서 캐릭터를 잘 뽑는 법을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나는 집약체가 뭐라 생각하면은 타짜 4예요. 타짜 4가 진짜 모든 것의 정점이에요. 타짜 4가 그 모든 함축적인 엑기스를 다 담았어. 독창적이고 유니크한 캐릭터, 확실한 연출, 그 다음에 스케일까지. 스케일도 지려. 미국까지 가. 타짜 4에서 미국을 가요. 그 미국 간다는 게 그 안 좋은 미국이 아니라 진짜 찐 미국을 가. 그 정도야. 진짜 타짜 4에서는. 그러니까 타짜 4는 진짜 모든 허영만 작가님께서 쌓아 올린 그 타짜 시리즈에 대한 모든 경험치의 집약체란 말이야. 내가 생각하기엔. 그래서 난 타짜 4를 진짜 재밌게 봤어. 심지어 엔딩도 너무 인상 깊고 너무 재밌게 봤어. 엔딩도 진짜 너무 깔끔해. 맛도 딱 너무 좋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타짜를 보신다면은 타짜, 난 진짜 영화 타짜 1, 타짜 2, 타짜 3, 타짜 3 일부러 억지억지까지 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냥 타짜 4 영화로 만들려고. 타짜 4라는 그 대작을 만들기 위해서 억지로 그냥 타짜 2, 3까지 그냥 꾸역꾸역 낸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엔 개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타짜는 진짜 명작이다. 그리고 내가 또 추천하는 영화 식객, 추천하는 한국 만화 식객. 식객 보십시오. 식객 왜 재밌냐면은 물론 최근에 들어서야 약간 <laughs> 내가 지금 최근에 식객을 다시 보면서 느낀 건데 성찬이가 좀 꼰대 새끼긴 해. 맞아. 꼰대야. 씹꼰대야. 맞아. 존나 지조대로 내로남불해요. 존나 지조대로 내로남불이야. 그래서 좀 꼰대야. 꼰대 냄새가 나. 근데 이게 왜 재밌냐면은 그 허영만 작가님의 그 음식에 대한 지식이라든가 그런 걸 엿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한국인의 그런 맛, 한국인의 맛에 대해서 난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그거 보면서. 물론 내가 찾아서 먹진 않았어요. 근데 스토리도 다 좋고 그 연출 부분은 저기 그 연출 부분은 그 콩나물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콩나물에 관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부분도 되게 좋고 캐릭터들도 딱 진짜 독창적이야. 전부 다.
캐릭터도 다 독창적이에요. 오봉주도 멋있는 라이벌이고 성찬이는 존내 꼰대인데 주인공이 제일 이상해요. 주인공이 제일 이상해. 주인공은 아니 라이벌 오봉주는 그 멋있는 약간 그 우남정을 운영하면서 일단 음식에 정의롭고 음식에 장난치지 하지 말자. 떠들어왔던 그 짤방 아시죠? 떠들어왔던 짤방. 그 오봉주는 존나 멋있게 성찬아, 뭐 내가 너의 참기름을 내 뭐 운전기사가 참기름을 바꿨더라. 정말 미안하다. 우리 아버지가 했던 말 기억나냐? 음식 가지고는 절대 장난치지 말자. 그래, 절대 장난치지 말자고 이러면서 이번엔 내 아이 패배다 이러면서 깔끔하게 인정하면서 딱 가. 존나 멋있어 오봉주. 딱 음식에 대한 그런 신념이 딱 건드렸을 때, 음식에 대한 신념이 건드렸을 때 패배를 인정할 줄 아는 남자. 반면에 성찬 존나 씹꼰대. 왜 씹꼰대? 이 새끼랑 오봉주랑 대결을 해요. 무슨 대결하냐? 매생이 대결을 해요. 매생이 대결. 그래서 오봉주는 그 철이 아닌데도 매생이를 준비해가지고 매생이국을 만들어서 막 대접을 해요. 사람들한테. 사람들 다 먹어요. 맛있군 이러면서. 성찬은 갑자기 눈을 감아보래요. 성찬 차례가 됐어. 눈을 감아보래. 사람들 다 눈을 지그시 감았어. 갑자기 뭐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뭐 겨울에서 뭐 한파를 맞으면 매생이가 무럭무럭 자라서 여러분 김과 파래가 섞여 있습니다. 그 맛이 느껴지나요? 냄새가 느껴지나? 막 이러면서 그런 거야. 그래서 막 사람들 막 꼴깍꼴깍 이러고 있어. 너무 맛있으니까, 소리가 너무 맛있으니까 꼴깍꼴깍 이러고 있는데, 자 이제 눈을 떠서 그래서 열어보십시오. 딱 열으니까 씨발 매생이 없어. 어? 뭐야 이거? 매생이가 없어. 뭐야 왜 매생이가 없어? 다 물어보니까 성찬이가 하는 말. 매생이는 지금 제철이 아니어서 맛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맛이 없는 재료를 대접하는 것은 요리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대접하지 않겠습니다. 이지랄. 에어 매생이. 미친 새끼. 개 씹꼰대. 그러니까 <laughs> 존나 웃겨. 만화가 주인공한테 호감이 가야 되는데 주인공 하나도 호감이 안 가. 그냥 씹꼰대야 그냥. 성찬이 씹꼰대. 씹꼰대가 주인공이 많아. 약간 씹꼰대의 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식객 추천합니다. 분명히 오봉주는 라이벌인데 성찬이 존나 나쁜 새끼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또 추천할 한국 만화 대털. 아까 말했죠. 대털. 대털 개씨꿀잼이라고. 대털 개 레전드라고. 대털. 대털 왜 재밌냐? 김성모 작가는 성인극을 가면은 진짜 최고의 포텐셜을 뽑아내는 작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보세요. 대털 진짜 무조건 보세요. 김성모 유니버스의 직업이 딱 3개 있다 그랬죠? 무조건 3개예요. 조폭, 창녀, 아니면 저기 뭐냐, 조폭, 창녀, 그 다음 뭐지? 거지인가? 조폭, 창녀, 거지. 아, 도둑. 조폭, 창녀, 거지. 아, 도둑. 그 다음에 여기서 탈락한 사람들이 이제 그 다리 아킬레스, 여기 김성모 유니버스 진짜 화끈한 게 뭐냐면은 그 보통 이제 막 자기가 이제 누구 해치우게 됐어. 그러면은 좀 약간 뭐 좀 조용히 뭐 이제 조용히 뭐 해치우든가 막 이제 조폭들이 또 그냥 죽이고 끝내잖아. 김성모 유니버스는 진짜 화끈한 게 뭐냐면은 아킬레스건은 잘라. 그래서 사람들 저기 뭐야 그 도르래 같은 걸 태워. 시장 바닥에서 구걸하고 그렇게 만든 거야. 어? 미친 새끼 아닙니까? 진짜 김성모 작가님?
럭키짱만 보고 자랐던 친구들은 그 대털 보고 나서 김성모 작가님 욕하세요. 진짜 김성모 작가님은 내가 생각했을 때 성인극 넘버원이야. 그를 이길 사람 없어. 용주걸 블루스. 용주걸 블루스 존나 재밌어 진짜. 용주걸 블루스 보세요. 이거 왜 재밌냐면은 그 창녀 <laughs> 말 좀 언어의 순환이 안 돼서 죄송한데, 근데 용주걸 블루스 꼭 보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창녀촌의 그 정황을 막 설명해 주는데 그 되게 흥미로워. 왜 창녀촌이 이렇게 되면 뭐 그 다음에 이제 그 교감용인가? 교감용 그 친구가 이제 막 그 창녀촌을 이제 발전시키면서 거의 뭐 테크 트리 타는 거야. 그냥 회사 키우는 거야. 약간 회사 키우는 거를 창녀촌 키우는 거다라 생각하면 편해요. 막 창녀촌을 발전시키면서 막 황제 코스 만들고 교감용이 황제 코스 만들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할 거다. 그래서 막 영토 싸움도 하고 막 그러면서 막 전국구 조폭 스타들 나오고 막 존나 재밌어 진짜. 응? 개나리 나와가지고 막 개나리 스텝 밟으면서 그냥 칼로 그냥 후두루 찹찹하고 그냥 존나 재밌다고 그냥. 대털은 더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 도둑들의 <laughs> 그게 있어. 나 진짜 인상 깊은 게 대털에 딱 기억나는 게 뭐냐면은 그 황산이랑 그 그 황산이랑 그 교감용인가? 교감용이랑 같이 이제 둘이서 이제 어느 그 국회의원인가 어느 집을 털려 그래요. 근데 이제 거기서 털기 전에 황산이 이제 우리는 무조건 지켜야 되는 징크스라는 게 있다 이러면서 그 뭐지 이게 전문 용어 있었는데 까먹었어. 근데 그게 있는데 이제 우리는 그 황산의 징크스는 뭐냐면은 아침에 그 물고기들한테 밥을 줘요. 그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물고기 살아있으면은 그 집 털면 안 돼. 무조건 털면 안 돼. 그 집 물고기 털면 안 돼. 그 집 털면 안 돼. 살아있으면 털면 안 돼. 이게 뭐 개소리야. 이게 뭐 개소리야. 근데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그 스토리상 그 집 털을 때 물고기가 다 뒤져 있어. Unbelievable. 물고기 도살자. 물고기 뒤져가지고 그 집 가서 털었어요. 털었는데 막 몇십억 나오고 막 그러면서 몇억 나오고 그 챙겨와가지고 교감용이 그냥 존나 얼씨구나 좋다 이러고 있어. 그렇다니까 존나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대털 보세요. 대털 꼭 보세요. 대털 보시고 용주걸 블루스 보시고. 한국 만화 난 그렇게 추천을 해. 그거 말고는 그 초등학교 학습지밖에 추천 안 해요. 그 아마존에서, 특히 아마존에서 살아남기, 아마존에서 살아남기, 뭐 사막에서 살아남기, 살아남기 시리즈 있잖아요. 꼭 보세요. 여러분 갈 일 없지만 그 존나 재밌어요. 그냥 어린 시절 그 추억 마냥 내가 거기 여행 갔다 생각하는 그런 추억 마냥 내가 봤단 말이야. 그걸 그때 어린 시절에 존나 재밌어요 진짜. 난 아직도 기억나. 그 아마존에서 살아남는데 그 어떻게 살아남냐면은 그 전기 뱀장어를 잡는데 그 나무에서 수액을 채취해가지고 그걸로 고무신 만들어서 전기 뱀장어를 잡는다니까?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여러분들 아마존에 떨어지면은 저는 전기뱀장어 잡아서 먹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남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전기뱀장어 저기 뭐 잡아서 먹을 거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되게 재밌어. 그 진짜 재밌어. 낙타, 막타와 그 뭐냐 그 낙타들 사막에 수박 있는데 사막에 수박 있는데 그거 함부로 드시지 마십시오. 배탈 납니다 그거. 낙타들은 먹어도 되는데 사람들은 안 돼요. 이 봐봐. 이게 다 옛날에 서바이 그 살아남기 시리즈에서 보통 그 지식이라니까 이게 전부 다. 난 살아남을 수 있어. 물론 체력이 받쳐줘야겠지만은 체력 안 받치면 뭐 뒤지겠지만은. 뭐 아무튼간에 한국 만화 이 정도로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한국 만화 이 정도로 추천해요. 뭐 일본 만화 재밌지. 일본 만화 망가 재밌지. 근데 여러분들 우리의 것을 사랑합시다. 우리의 것을 사랑하고 우리의 것을 느껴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만화 이 정도로 추천합니다. 아, 하나 더 있다. 추천하는 거. 그 떠돌이 용병 RS라 있거든요. 떠돌이 용병 RS. 아, 솔직히 추천한 거 되게 많아. 떠돌이 용병 RS라고 있는데 그거 존나 KTX급의 진행 속도를 가진 만화거든요. <laughs> 거기다 주조연급 저 캐릭터들 싹 다 뒤져요. 그 주인공 친구들 빼고 심지어 주인공 친구들도 아 이거 스포네. 아 죄송합니다. 아, 그냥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그냥 KTX급 스피드에 그냥 다 죽여. 진짜 살인마야 작가가. 그렇기 때문에 보십시오. 재밌어요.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전쟁 얘기인데 전쟁 가상 판타지 세계에서 전쟁 얘기인데 되게 그 뭐라 그래야지 그 용병 센터 그 RS라는 친구가 주인공인데 그 용병 센터에서 일을 해요, 그 친구가. 그래서 용병 센터를 거의 뭐 한국 군대처럼 만들어놔가지고 막 초코파이 주고 그래. 행군하고 막 그래. 그래가지고 그 여러분 그 보면서 약간 그 추억 그 이세계 분명히 이 세계의 판타지인데 그 약간 내가 아는 듯한 느낌이 날 거예요. 군필자분들은 그 내가 이거 겪어봤는데 하는 그런 느낌이 날 거예요. 만자라에서 조조 어떠냐고? 조조 재밌지. 조조 재밌지. 근데 그거는 나중에 일본 만화 얘기 나올 때, 일본 만화 얘기 나올 때. 지금 국산 만화 신토부리, 신토부리 타임. 그리고 국산 만화 또 추천하는 거 유레카. 유레카 완결 났거든요. 완결 난 지 좀 되긴 했는데 유레카 진짜 재밌어요. 그 유레카는 왜 재밌냐면은 가상 그 달빛 조각사 아시죠? 달빛 조각사 그 게임 소설 최근에 그 완결된 거 그것처럼 게임 판타지 세상에 붐을 일으킨 그런 만화책이거든요. 유레카 같은 경우는. 유레카가 왜 재밌냐? 진짜 그 상상을 하게 해줘요. 내가 그 게임을 하는 것처럼. 와, 이런 게임이 나오면 얼마나 재밌을까 이러면서. 그 로드였는데 뭐 로드? 로드 그 로드 로아 뭐 이름 까먹었어. 그 로스트 뭐였는데 게임 이름이. 근데 거기서 이제 그 주인공 친구 막 나오면서 막 이벤트 나오고 막 그 되게 재밌어. 그 보면은 딱 게임 세상 그 판타지 같은 느낌. 판타지 만화를 보는 것 같은데 게임 세상이야. 얼마나 좋아. 씹덕 새끼들 그냥 코 벌렁벌렁 해줘가지고 그냥 기분 좋아가지고 그냥 씨.
그렇다니까 진짜 보세요 진짜. 하세요 진짜. 나중에 시간 되면 유레카 꼭 보세요 진짜. 유레카 존나 재밌으니까. 게임 소설 그 액션도 솔직히 말해서 일본 액션은 솔직히 막 그렇게 막 일본 액션 마냥 와 그림 봐 이 정도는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냉정하게 말했을 때. 근데 와 못 볼 정도 막 와 눈베리다 이건 아니야. 절대 아니고 와 이 정도면 이 정도 훌륭하다 그 정도. 아 또 있어. 생각해보니까 국산만화 원탑 최고봉. 내가 생각하는 최고봉. 그러니까 그 성인극 빼고, 그러니까 타짜 같은 거 빼고, 타짜 뭐 김성모의 그 성인극을 빼고 국산만화 원톱이라 생각하는 거 짱. 짱이 아 좀 용두삼이긴 한데 근데 짱은 진짜 재밌어. 짱은 그 특히 내가 학생 시절 때 봐서 더 재밌다고 생각하는 건데 짱이 왜 재밌냐면은 그 현 상태의 강한 키드게임도 신명작인데 아 잠깐만 설명할 게 너무 많다. 근데 짱은 왜 재밌냐면은 그 학생물이야, 학생물. 그 학생 학교물이야 그러나 그걸. 근데 요새 같은 그런 그 뭐냐 저기 뭐 웹툰에서 보던 그게 아니야. 그 감성이 아니야. 그 감성이 아니야. 존나 뜨거운 남자들의 싸움이야. 진짜 뜨거운 남자들의 싸움이야. 막 인천연합과 학폭, 맞아, 학폭물. 근데 어떻게 보면 일진들 얘기나 일진들 미화시킨 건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일진들 미화시킨 건 맞는데 근데 존나 뜨거워. 막 우정과 정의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일진들 막 그 존나 솔직히 말은 안 돼. 일진들이 정의를 지키기 위한 일진이 어딨어 세상에. 그딴 일진이 어딨어. 근데 약간 그런 사람들이야. 현 상태는 그런 사람이야. 현 상태는 자신의 다니는 우상 고교를 지키기 위해서 그 거기 다니는 학생들과 자기가 있는 인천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사람이에요. 존나 낭만이 있어 나름대로. 근데 재밌어요. 짱은 진짜 재밌어. 그 특히 언제부터 재밌어지냐면 인천연합 나올 때부터 재밌어져. 그 처음에는 그 뭐지? 그 칠성 뭔가 그 아무튼 모시기 있거든요. 칠성 모시기. 그 무슨 사대천왕인가 뭐 있어요. 그 걔네는 존노재미야. 솔직히 그거 진짜 존노재미고 그 인천연합 나올 때부터 진짜 재밌어. 그때부터 막 테리라든가 한영이라든가 서인천 3인만 이거 나오고 진짜 재밌어지고 또 언제 재밌어지면은 저기 뭐냐 그 권민주라고 나오면서 이제 민주연합 나오면서 재밌어요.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그냥 가서 보세요. 진짜 존나 재밌으니까. 존나 재밌어. 액션이 진짜 그리고 액션이 화려해. 그 만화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땀내가 느껴져. 땀내가. 그러니까 막 사실적인 액션은 아니야. 사실적인 액션은 아니야. 무슨 고딩 새끼들이 그렇게 싸워 말이 안 되지. 뭐 씨발 실제 UFC 파이터들도 그렇게 못 싸우는데. 근데 그런 맛은 있어. 그 액션 보는 맛은 확실해요. 진짜 액션, 난 좀 액션 좋아한다. 근데 약간 좀 그런 뭐라 그럴까 그런 현실성 액션? 그런 액션 좋아하면은 진짜 무조건 보세요. 진짜 개씹잼이니까. 짱 보시고 코미디물은 키드갱이야. 키드갱은 진짜 뭐가 재밌냐면은 그 순수 재미.
이 키드갱의 그런 장르를 봤을 때 보통 뭐가 재밌냐고 하면은 일단은 연출하는 게 재밌죠. 스토리가 되게 재밌어요. 스토리가 되게 재밌어. 조폭이 애를 키워. 얼마나 재밌어. 벌써부터 신선하잖아. 근데 그 애가 아빠라 안 불러. 형님이라 불러. 얼마나 <laughs> 재밌어, 슈발. 근데 진짜 거기서 재밌는 건 뭐냐? 거기서 진짜 재밌는 건 뭐냐? 말장난이 진짜 존내 오지게 웃겨요. 말장난들이 존내 웃겨요. 그러니까 약간 주성치 영화 보는 것 같아. 주성치 영화 되게 재밌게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키드게임 정말 재밌게 볼 거예요. 말장난을 진짜 재밌게. 말장난이라든가 아니면 뭐 상황을 가지고 가는 그런 상황을 가지고 가는 그런 코미디 되게 재밌어요. 그런 거 추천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재밌는 거, 아, 골 진짜 안 들어가네. 키드갱은 보시고 만약에 키드갱이 마음에 들었다 그럼 서울 대협격전 보십시오. 서울 대협격전 맞나? 그 무슨 협격전인데 그것도 되게 재밌어요. 근데 둘 다 평가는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좀 용두사미로 끝나가지고. 근데 키드갱은 지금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 네이버에서 그 결제하셔서 보실 수 있어요. 저도 거기서 다 봤거든요. 그 네이버에서 웹툰 그 연재하실 때. 들어가라 제발. 나이스. 그래서 오늘 추천해주는 그래서 오늘 요약을 하자면은 첫째, 타짜 1, 2, 3, 4부 봐라. 둘째, 대털 용주고 블루스 김성모식 성인극을 봐라. 성인극을 봐라. 셋째, 게임 좋아하면 유레카 한번 봐봐라. 아, 융알저 사라님, 저기 뭐야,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저기 뭐야, 게임 좋아하면 유레카 봐라. 넷째, 개그 좋아하면 키드갱 봐라. 다섯 번째, 학폭물 좋아하면은 그 짱 봐라. 그 다음에 판타지 좋아하면은 RS 봐라. 딱 이 정도. 이 정도로 좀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싶네요. 아무튼간에 만화 코리안 신토부리 만화 토크예요. 네다십이요? 네다십은 나가 뒤지십시오. <laughs> 나가 뒤지시고요. 아무튼간에 신토부리 여기까지 딱 오케이? 신토부리 시리즈 딱. 나중에는 딱 일본 시리즈 한번 딱 한번 깔끔하게 가자.